루비 견생 첫 당근하러. 어우, 더워.
뭐가 더워? 낮에 비하면 하나도 안 덥고 시원하고 뭐. 낮엔 여기 오면 숨이 안 쉬어진다니까 바로 가면.
너무 더운데?
땀이 바로 올라. 지금 이 정도면 더운 거다.
도착했으면은 했다고 채팅 올걸?
응.
와 있지 않았을까?
응. 엄마 자야 되는데.
이거 하고 들어가자.
응.
엄청 화나네. 너무 아침이다.
그래, 아침에 해 빨리 보지 열었네. 무서울 거 하나도 없는데 엄마 왜 나왔니?
아, 근데 맛있겠다.
그니까.
솔직히 이거 빨대 없이 지금 원샷 하고 싶어, 나도. 근데 너무 좀 그렇잖아.
음, 좀 그렇지. 부담스럽습니다. 따끈따끈하니 맛있습니다.
<laughs> 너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, 유튜브는? <laughs> 잘하는데?
너무 열성적으로 먹었어. 딱 이만큼 나오면 먹기 싫더라.
이렇게 나약한 소리를 해? 너 다 먹었어, 진짜로?
한 조금씩 더 먹을게.
아니, 그냥 물어본 거야.
안 될 것 같이 물어봤어.
너 된장찌개 진짜 좋아하지?
어,
된장찌개랑 김치찌개 중에.
된장찌개. 그 고깃집에서 나는 밥을 고기랑 반 정도 먹고 남은 반을 된장찌개랑 꼭 먹어.
아, 응. 오, 그 정도로.
어, 응.
어, 저 루틴이 있네.
밥을 바로 시켜. 밥을 좀 늦게 시키는 사람들도 있고 된장찌개를 마지막에 시키는 사람도 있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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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그, 강남 가는 버스 안에서 노래 들으면서 갈 거지?
응.
그 된장찌개를 좋아해라는 노래가 있거든.
누구 노래야?
박정은 씨.
일단 얘기해줘.
된장찌개를 좋아해. 그래서 이거 오만 원 준다고 하면 먹을까?
오억 준다고 하면 맛있겠다.
진짜 이거에 오억은 조금 양심 없지?
이걸 먹으라는 게 더 양심 없어.
오만 원 벌기가 쉬운 줄 알아? 너 이래봐서 알잖아.
그래도 이것만 마셔.
이거 먹으면 오만 원인데?
위세척하면 십만 원이 넘어.
한 맥. 난 이게 너무 어이가 없는 거지. 맥주도 못 드시면서.
아니 이게
한 모금 더 케이지비 먹고 응급실 가시면서.
편집.
<laughs> 조심히 가세요.
담비 똑바로 다음에 또 봐.
어, 연락해.